안녕하세요. 오늘 9월 7일입니다. 며칠 만에 임상균 선생님하고 산을 왔습니다. 좀 오지로 왔습니다. 아주 깊고 제가 가평에서 3시간을 달려서 왔습니다. 아주 깊은 산으로 왔습니다. 산을 하나 넘어왔습니다. 지금 하나 넘고 이제 이 산을 또 오르려고 합니다. 아주 산세가 좋긴 합니다만 많이 가파르고 힘은 듭니다. <laughs> 오늘도 열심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.
이곳에 능이버섯과 그 외에
요거 잔대입니다. 새잎 잔대입니다. 근데 위는 동물이 끊어갔네요. 여기가 해발고지가 좀 있는 곳인데 잔대가 이렇게 있네요. 밤버섯입니다. 이거 쌉싸름하니 굉장히 맛있죠. 이거 굉장히 맛있는 버섯입니다. 근데 사이즈가 되게 크네요. 엄청 커요. 이제 슬슬 많이 나올 겁니다. 버섯들.
쫙 있는 거 봐라요.
네.
야, 이거 따야 돼. 이거 안 따줄 거야?
따드려야죠.
아, 나 진짜 섭섭하다. 장원이 너. 아, 이거 쌀이 보세요. 저 쌀이 조금 따가고 있어요. 쌀이 좀 따다가요. 얼굴 나고요. 아, 많죠?
요게 개능이 버섯입니다. 위에 색깔은 조금 지금 하얀데 요 아랫부분을 보시면 등이하고 똑같죠. 막 비슷하죠. 약용으로 씁니다. 뭐 어린 거는 먹기도 한다는데 아유, 맛은 별로예요. 일단 개능입니다. 요게 많이 컸네요. 요거 딱 하나 달랑 있네요. 먹버섯 좀 보세요. 사이즈 대박입니다. 어우, 탱글탱글. 저는 올해 먹버섯을 지금 처음 보는 겁니다. 먹버섯 있는 자리 몇 군데 가봤는데 다 없어가지고 올해 처음 보는 겁니다. 이거 선생님께서 발견을 하셨습니다. 아, 역시 눈 좋으세요. <laughs>
야, 중요한 거야.
네.
알았지? 발견하는 사람은 별거 아니야. 알지?
그렇죠. 이게 가지가기 흙 안 번지게, 예, 가지가기 손질하는 게 정말
아이고, 그래. <laughs> 아유. 그래. 그게 진정한 고수의 또, 어떻게 보면 고수의 향기가 나지 않니?
<laughs>
자.
예. 너무 이뻐요 진짜. 반갑네. 아이, 왜 녹화를 하냐?
왜 이러는 걸까요?
연기색 만가닥 버섯입니다. 맛있는 버섯인데 산림청 보호종이라 채취는 안됩니다. 아쉽죠? 근데 솔직히 이건 풀어도 됩니다. 이거 산에 가면 지금은 많아요. 보호를 몇 년 했기 때문에 11년 정도 했어요. 지금 보호종으로 지정한 지가. 근데 지금은 어느 산을 가도 많은데 일단 보호종에서 풀리질 않아서 손은 안 댑니다.
그리고요. 그래도 탱글한 게 아주 정말 좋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아, 이쁘다. 아주 탱글탱글한 게 아주 지금의 저 같습니다. 아주. 아. <laughs>
먹버섯입니다. 까치버섯. 상태가 조금 폈어요. 아, 아깝네요. 이거 둥그러니 이쁘게 생겼는데 <laughs> 아주 아깝습니다. 아, 이 밤버섯 좀 보세요. 이거 정말 쌉쌀하니 맛있어요. 정말 저 이거 되게 좋아합니다. 밤버섯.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있네요. 이쪽에도 있고 밤버섯 크기가 상당히 좋네요. 참 맛있습니다. 이거. 아이고, 이 먹버섯 좀 보세요. 까치버섯, 곰버섯, 뭐 이름이 몇 가지 있죠. 제가 오늘 처음 먹버섯을 봤는데 선생님하고 역시 이 강원도의 높은 산을 오니까 많이 보여주시네요. 여기도 있네. 저 위에도 있고. 아유, 상태 좋습니다. 와, 여기 좋다. 와, 와. 아유, 여긴 더 좋아요. 저 위까지 줄이네, 줄. 아유, 줄 먹버섯입니다. 줄 먹버섯. 아, 여기까지. 아유, 요거는 노균화가 다 됐습니다. 아이고, 오늘 먹버섯 시컷 봅니다, 제가. 형님 말이 맞네요.
원래 정확히 이 자리야.
네.
정훈아.
네.
그래서 여기 보고 하자는 게, 그래서 내가 없으면 내려오라는 게.
네. 역시 오래된 노하우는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.
아이, 그 노하우라 그러지 않고 짬밥이라 그래요. 짬밥을 중요시하는 거예요.
<laughs> 예.
아셨죠?
이쁘죠? 참당귀입니다. 참당귀. 이 씨가 널리 널리 퍼져갖고 이 근처에서 많이 자랄 겁니다. 여기 새끼들도 있고, 그리고 꽃대를 안 올린 것도 있고, 이쁘죠? 산을 잘 갔다 왔습니다. 가평으로 복귀를 했고요. 저는 선생님하고 오늘도 즐거운 산행 좀 했습니다. 여기는 집 뒤에 표고목입니다. 근데 표고가 좀 달렸네요. 그래갖고 보러 왔습니다. 선생님하고 먹버섯 몇 킬로씩 보고요. 밤버섯 조금 갖고 왔습니다. 저는 밤버섯을 좋아해서 그것 좀 먹어보려고. 하여튼 오늘 선생님하고 즐겁고 좋은 산행이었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은 밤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